9절에 보면 너희는 이라고 나옵니다. 앞에 바리새인과 이방인의 기도와 비교하여 너희는, 즉 제자된 너희들은 너희 뜻을 나타내고 있는데 제자들은 대상으로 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충성하고 헌신하는 자만이 그 의미를 파악할 수 있고 그 후에야 비로소 참된 기도를 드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는 이런 의미로, 이런 태도로, 이런 방식으로인데 이러한 말들로 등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단어는 문자적인 암송이나 반복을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 진해의 주기도문에 담겨 있는 내용과 그 내용이 주는 정신적인 표준과 순서들을 갖추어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주기도문은 그리스도께서 믿는 자를 위하여 제시하신 일종의 모형적 기도입니다. Model prayer죠. 기도하라는 현재형으로 이와 같이 기도하는 것은 습관적으로 하라는 뜻으로 주기도문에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총괄되어 있습니다. 주기도문의 특징은 기도의 자유성, 심령의 신뢰성, 태도의 단순성에 있습니다. 이 기도를 우리에게 기도하도록 가르치신 하나님은 반드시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합니다. 아버지는 하나님에 대한 첫 번째 묘사로 원문에는 맨 처음 나오며 호격으로서 기도의 대상을 가리킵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이 인격적인 아버지와의 연관성에 기초를 두고 있는데 새로운 창조 역사의 끊임없는 원천이 이로부터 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아버지라는 말은 어린아이가 아버지께서 느끼는 것과 같이 다정스럽고도 친밀한 사랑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아버지가 어린아이에게 가지고 확실한 신뢰를 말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에 대한 두 번째 묘사, 직역하면 하늘들 안에 계신 분, 하늘들, 아사마임이라고 합니다. 이 복수로 된 것은 각계각층의 사람들과 피조물들에게 할당된 다양한 영광과 축복의 상태를 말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하나님이 단지 하늘에만 계시다는 편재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 무소 부재하신 하나님은 언제 어디든지 존재하시는 전능자이시다라고 시편 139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세 번째 묘사인데 무한히 초월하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아버지라는 친밀한 관계에 의해 우리의 위치에까지 내려오셔서 접근하시는 초월과 내재의 신이시다. 즉 다만의 전유물이 아닌, 나만의 전유물이 아닌 너와 나의 우리 모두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웃을 한 형제로 만들어주는 공동분모이며 모든 인종과 계급을 초월하여 누구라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하는 인격적, 사회적, 우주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면은 이방신이나 어떤 고관에게 하듯이 어떤 형식과 절차에 구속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신뢰로 이루어진 인격적인 만남에서 아버지와 대화하듯 신령과 진실로 기도의 교제가 이루어져야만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름이란 당시 개역성경에 번역이 안 되는 것인데 이름, 곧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는데요. 특히 히브리어로 이름을 셈이라고 하면 그 사람의 본성, 성격, 인격 전체를 의미하였다고 합니다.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면은 강조나 역설을 나타내는 부정과 명령법으로서 나로 말미암아 당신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어 주소서 또는 당신의 이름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에 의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모든 세계로부터 유일하게 예배를 받으시는 대상이 되소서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거룩은 원래 다르다, 구별되다의 말인데 그것을 의미하는데 땅과 구별된 것, 지상적인 목적이나 사역과는 구별된 것이라고 나타내어진다고 합니다. 아멘. 10절입니다. 10절을 보면 나라가 임하옵시며라고 있습니다. 나라는 당신의 통치, 지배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지배 및 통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모든 것이 제거되고 형벌이 필요 없게 되는 그 나라, 그 나라가 바로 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은 완전히 거룩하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가 존재하는 바탕에는 그 거룩함이 있고 거룩함이 뭉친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된다고 합니다. 임하옵시면은 결과를 나타내는 부정과거로서 그 누구의 의사나 요구 없이 그 나라 본래의 힘으로 실제로 완전하게 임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뭐뭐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데요. 즉 땅의 모든 거스리는 세력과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이상적으로 완전하게 지배해 달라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은 그의 뜻이 지배되고 결정되는 때입니다. 그 나라가 이룩되기까지 그 이름은 거룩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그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으며 또한 그 나라는 성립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뜻을 그 나라와 불가 분리의 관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멘. 11절입니다. 매일 필요한 양식이 되어 나와 있는데 우리들에게 속한 일용할 양식, 즉 떡을 의미하며 영적인 의미입니다. 육적인 의미, 영육적인 의미로 말하는 견해가 있는데 특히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또는 그리스도 자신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단지 육신을 위한 양식과 옷과 같은 생활품도 포함된다고 하는데 이 모든 것을 의미한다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것이라고 합니다. 매일은 헬라어로는 그 어원이 확실치 않을 뿐더러 고전 작가나 코이네 헬라어도 별로 나타나지 않은 독특한 단어로서 여러 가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규정되거나 할당된 몫의 양식이라는 말로는 규칙적으로 정해놓은 몫의 양식이라는 의미가 적합한 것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에는 11장 3절에는 날마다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내일을 위해 살려는 욕망이 있죠. 그러나 사람에게는 내일을 알 수 있는 권리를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오늘의 하나님은 어제와 내일도 변함없으시니 그의 전능과 지배권을 믿는다면 일용할 양식으로 족하지 않을까. 우리가 먼저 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그의 나라와 의인데요. 그리하면 모든 부요에 풍성하신 그리스도의 은혜가 일용의 양식 이상의 모든 것을 필요에 따라 더해 주실 것이다 라고 고린도후서 8장 9절, 마태복음 6장 33절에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12절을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가 되어 있습니다. 죄는 누가복음 11장 4절에는 죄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빚, 부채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고전 헬라어에서는 실제적인 법적 부채, 로마서 4장 4절에 나오는 것으로 사용되고 있으나 여기에서는 하나님께 대한 도덕적 영적인 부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죄는 마땅히 지불해야 할 것을 지불하지 않는 것, 즉 의무를 다하지 못한 사람이 범하는 보편적인 죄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사하여 준 것 같이는 수리아역에는 우리도 역시 용서해 주기 위해로 되어 있는데 종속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 뭐 같이는 이유나 근거 또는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의 죄를 사하여 줄 필요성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즉 우리가 남을 용서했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사해 달라는 조건적 기도가 아니고 이웃의 죄를 사하는 행위 그 자체가 결코 하나님으로부터 사죄함을 받은 조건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죄를 구함과 동시에 이웃을 향해 사죄할 필요성을 마음으로 절감하며 실행에 옮기려는 결심을 말하여 주는데요. 사하여 주다는 내보내다, 해고하다 등의 뜻을 나타내는 부정과거로서 부정적인 과거에 완료된 행동이나 방금 발생한 행위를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그들을 더 이상 죄 있는 자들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죄 지은 자를 용서하지 않고서는 자리에 눕지 말라고 유대인적인 격언도 있습니다. 아멘.